자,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납세 의무자가 누군지에 대해서 봐볼게요. 부가세 납세 의무자는 사업자 또는 재화를 수입하는 자. 자, 사업자가 누구냐? 영리든 비영리든 관계없이 영리 유무랑은 상관이 없어요. 사업상 독립적으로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자. 내가 독립적이어야 돼. 그러니까 우리 직장인 같은 경우는 회사에 묶여있는 몸이다 보니까 독립적이지 않죠. 그래서 부가세 납부 의무가 없지. 회사만 다니신 분들은 부가세 낼 일이 없죠. 근데 내가 독립적으로 뭐 물건을 공급하든 아니면 독립적으로 내가 무슨 서비스를 제공하든 간에 부가세 납부 의무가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영리 목적을 불문하고 국가나 지자체도 납세 의무를 져요. 그리고 사업성 같은 경우는 사업자 등록 여부에 관계없이 실질에 따라 판단한다는 거. 독립성, 다른 사업자에게 종속되거나 고용되지 않아야 한다는 거. 따라서 근로자는 인적 독립성이 없으므로 <laughs> 부가세 과세 대상이 아니다. 자, 그리고 재화를 수입하는 자. 재화를 수입하면 우리 소비지국 과세 원칙에 의해서 우리나라에서 재화 수입하면 우리나라에서 소비가 되잖아요. 그래서 사업자 여부에 관계없어. 이것도 재화를 수입하는 자에게 수입 통관 시 관세장이 부가세를 과세한다. 이거 우리 매입 매출 전표에서 나중에 나올 건데 이것도 잘 이해를 해놓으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사업자 또는 재화를 수입하는 자인데 사업자는 사업상 독립적으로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는 자, 재화를 수입하는 자도 마찬가지로 부가세 납부 의무를 지고 용역을 수입한다? 이런 거는 과세 포착이 어렵기 때문에 내가 어떤 무슨 서비스가 필요해서 <laughs> 외부에서 누구를 뭐 용역을 수입했어. 그럼 비행기 타고 날라와가지고 나한테 용역을 제공하겠지만 <laughs> 근데 이런 거는 부가세 과세하기 뭐 이런 거는 부가세 과세 뭐 과세 포착을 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과세 대상으로 나열해 놓고 있지 않다. 용역의 수입 같은 경우는, 용역 수입 같은 경우는. 자, 우리 사업자 보면은 크게 과세 사업자가 있고 면세 사업자가 있어요. 과세 사업자, 일반 과세자 같은 경우는 우리 간이가 아닌 그냥 과세사업자, 영세율 사업자도 일반 과세자에 포함이 된다라는 거. 얘도 그래서 다 신고하고 뭐 다 해야 돼요. 다만 0%의 세율을 적용받는다라는 거. 물론 매입세액에 대해서는 매입세액은 10% 해주지만 매출세액에 대해서는 0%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영세율 사업자도 그러니까 세율만 다를 뿐이지 영세율 사업자 얘도 일반 과세자에 포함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간이과세자는 직전 1, 0년 calendar year죠. 0년이라고 하면 우리 달력상의 그 연도 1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1, 0년은 공급 대가는 부가세를 포함한 그런 개념이라는 거. 공급 대가가 따지고 봤더니 1억 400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는 절대 안 되고 개인 사업자여야 된다. 거래 규모가 공급 매출, 부가세를 포함하는 매출이 1억 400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가 이제 간이과세자고, 그리고 우리 과세사업자 말고 면세사업자가 있어요. 우리 좀 이따 뭐 나중에 좀 더 구체적으로 배울 텐데, 이 사람들은 부가세를 안 내지 부가세법상 사업자가 아니므로 신고 납부 의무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일반 과세자, 그러니까 영세율이랑 뭐가 다르냐? 영세율은 이 사람들은 매입세 공제 받고 그리고 매출세액에 대해서 0% 적용받아. 근데 면세사업자 이 사람들은 부가세 납부 의무가 없어. 매출세액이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가세 납부 의무도 없고 공제도 못 받아. 이런 차이가 있어요. 자, 우리 뭐 영세율과 면세 나중에 배울 텐데 그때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면세사업자 같은 경우는 뭐 매출세액도 0이지만 니네 매입세액도 못 받아. 약간 뭐 이런 취지죠.
자, 우리 간이과세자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직전 16년 공급대가 1억 400만 원 미만인 사람. 근데 24년 1월 7월 1일 이전에는 이게 8천만 원이었어. 그 미만인 개인 사업자다. 그러나 부동산 임대업이나 또는 과세 유흥장소를 경영하는 사업자인 경우 4,800만 원 미만이어야 간이과세가 적용 가능하다. 그러니까 부동산 임대업이라든지 뭐 과세 유흥장소 이런 조금 이런 업종을 영위하는 사업자들한테는 요건이 훨씬 빡센 거죠. 4,800만 원 미만이어야 간이과세를 해준다라는 거. 또한 일부 제조업, 도매업, 부동산 매매업이라든지 약간 전문 직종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특정 업종들은 간이과세 적용을 아예 안 해줘. 뭐 이런 게 있고, 그리고 간이과세자의 납부세액은 공급 대가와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사용하여 좀 간편한 방법으로 계산을 해요. 그리고 이 납부세액이 낮다 보니까 공제세액도 매입가액의 일반 과세자보다 매우 낮은 율이 적용이 된다. 그러니까 적게 납부세액도 적고 공제해주는 것도 적어, 일반 과세자에 비해서. 그리고 간이과세자의 공제세액이 납부세액보다 큰 경우라 하더라도 간이과세자한테는 부가세 환급을 안 해주죠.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우리 납세 의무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영리 목적에 관계없이 사업상 독립적으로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사업자다. 재화 및 용역 오케이고, 영세율 적용받는 사업자는 납세 의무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아니죠. 영세율은 그냥 일반 과세자랑 똑같은데 세율만 0% 적용받는 애들이야. 그래서 얘가 지금 틀렸다라고 볼 수 있고, 간이과세자도 납세 의무자에 포함된다. 그렇고 재화 수입하는 자, 그 재화 수입에 대한 부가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죠. 자, 그래서 2번 답이 되고, 자, 납세 의무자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사업자, 부가세법상 사업자는 일반이랑 간이 이렇게 있고, 국가나 지자체도 납세 의무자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사업장 단위 과세사업자는 모든 사업장의 부가세를 총괄하여 신고만 할 수 있다. 뭔 소리야? 이건 세모. 그리고 영세율 적용받는 사업자도 부가세법상 사업자 등록 의무가 있다. 그죠? 다 일반 과세자로서 모든 게 다 적용이 돼. 그냥 세율만 0% 뿐인 그런 사업자가 영세율 사업자야. 얘도 맞고. 자, 사업자 단위 과세 사업자로 뒤에서 배울 텐데, 모든 부가세법상 신고랑 납부까지 다 할 수 있죠. 근데 뭐 신고만 할 수 있어? 이건 아니지. 사업자 단위 과세사업자 같은 경우는 뭐 나중에 배우겠지만 우리 하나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발급받아서 그 사업자 번호로 신고 그리고 납부까지 하는 거지. 근데 뭐 신고만 할 수 있다? 뭐 이거는 좀 약간 억지스러운 문장이다. 그래서 얘가 지금 뭐 답이 되고 약간 예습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납세 의무자에 대한 설명, 우리 옳지 않은 거 뭐냐? 영리 목적을 추구하는 사업자만이 납세 의무를 진다. 우리 영리 목적 여부는 따지지 않는다라고 했죠. 그래서 얘가 지금 틀렸고, 사업 설비 갖추고 계속 반복적으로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는 자가 해당한다. 이거 뭐 맞는 얘기고, 인적, 물적 독립성을 지닌 자 사업자가 해당한다. 독립성을 갖추고 있어야죠. 어디 종속돼 있어, 회사 같은 데 종속돼 있으면 안 돼. 그리고 면세 대상이 아닌 과세 대상 재화 용역을 공급하는 자가 해당한다. 그죠? 면세 사업자는 부가세법상 납세 의무가 없죠. 그래서 얘도 맞는 얘기.
자, 이렇게 되고 납세 의무자 설명이다. 가장 옳은 것. 간이과세자는 1년년 직전 1년년 공급대가 8천 미만 이거 개정돼가지고 1억 여기에서 30% 증가시켜서 30%만큼 더 늘려준 거야. 요새 뭐 불경기, 뭐 맨날 불경기, <laughs> 맨날 불경기지만 8천만 원 미만이 1억 이제 30% 늘렸으니까 여기서 30% 늘리면은 2,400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1억 400이 된 거고, 그리고 법인사업자? 법인사업자는 때렸다 죽었다 깨어나도 간이과세자 안 해주죠. 그래서 얘는 뭐 금액도 틀리고 법인 이것도 틀리고, 영리를 추구하지 않는다면 재화나 용역을 공급해도 사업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영리 목적은 따지지 않잖아. 그래서 재화나 용역 공급하면 뭐 사업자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지금 뭐 이상한 얘기고, 사업자가 아니라면 재화를 수입하는 경우 부가세 납부 의무가 발생하지 않는다. 재화 수입하면 부가세 납부 의무가 발생하죠. 사업자 여부는 따지지 않지. 재화 수입하는 자, 여기 사업자 여부에 관계없이 재화 수입하면 세관장이 부가세 신고 그 계산서를 날려요. 돈 내라고. 그래서 얘도 지금 이상한 얘기고, 영세율 적용받는 사업자 또 납세 의무자에 해당이 되죠. 그냥 단순히 0%만 적용받는 이런 사업자, 뭐 그런 일반 영세율을 적용받는 일반 과세자이기 때문에 납세 의무자에 다 해당이 되죠. 자, 그리고 부가세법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사업자만이 부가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아니죠. 사업자 아니더라도 재화 수입 같은 거 사업자 여부 불문하잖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틀렸지. 그리고 납세지는 사업자 단위 과세, 그리고 주사업장 총괄 납부 사업자가 아닌 경우 각 사업장의 소재지. 우리 납세지에서 배울 텐데 뭐 이런 좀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각 사업장 소재지에서 각 사업장 소재지를 납세지, 납세하는 장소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도 뭐 맞는 얘기고, 그리고 사업자 단위 과세 사업장 아닌 경우 사업자는 사업장마다 사업 개시일로부터 20일 이내 사업자 등록 신청해야 된다. 우리 사업자 등록에서 배우겠지만 일반적으로 이거 맞는 얘기죠. 사업 개시일로부터 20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해야 돼요. 신청해야 돼요. 자, 그리고 신규로 사업을 시작하는 자에 대한 최초의 과세기간은 사업 개시일로부터 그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이 종료일까지 한다. 뭐 그냥 당연한 얘기지. 1월 1일부터 해서 6월 말까지 과세기간인데 내가 뭐 4월 중순에 사업 개시를 했어. 그럼 사업 개시일로부터 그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이 종료일까지가 뭐 최초 과세기간이 되겠죠. 자, 그리고 뭐 과세기간 쪽에서 할 때 좀 더 보시면, 그걸 보고 나서 보면 좀 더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뭐 약간 예습하는 느낌으로 조금 약간 짚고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옳지 않은 것은 납세 의무에 대해서 영리 목적 유무에 불구하고 사업상 독립적으로 과세 대상 재화를 공급하는 자 납세 의무가 있죠. 그리고 과세 대상이 된 행위 또는 거래의 귀속이 명의일 뿐이고 사실상 귀속되는 자가 따로 있어. 그런 경우라 하더라도 명의자에 대해서 부가세법을 적용한다? 이건 아니죠. 우리 일반적으로 실질 과세의 원칙이라고 해서 사실상 귀속된 사람이 따로 있으면 그 실질에 따라서 그 사람한테 부가세법을 적용해야겠죠. 그래서 얘가 지금 틀린 것으로 보이고, 영세율 적용 대상 거래만 있는 사업자도 부가세법상 신고 의무가 있다. 신고랑 이거 뭐 다 해야 돼. 영세율 사업자 같은 경우도. 그래서 얘도 맞는 얘기고, 재화를 수입하는 자는 수입자에 대한 부가세 납부 의무가 있죠. 자, 그래서 2번이 답이 된다.
자, 이렇게 보면 되고, 우리 과세 기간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일반적인 경우에 지금 부가세 같은 경우는 크게 1기, 2기, 1년을 <clears throat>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1기, 2기로 나눠요. 그리고 각 기마다 3개월씩 또 잘라서 예정, 확정, 예정, 확정 이렇게 두고 있다. 그래서 1기 예정이면은 1월부터 3월까지고, 1기 확정이면 4월부터 6월까지, 2기 예정이면 7월부터 9월 말까지, 그리고 2기 확정이면 10월부터 12월 말까지. 그래서 각 신고 기한이 끝나고 나서 25일 이내에, 25일이라기보다는 그치 25일 이내 25일까지, 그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 납부를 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3월 말 끝나면 4월 25일까지, 6월 말이면 7월 25일까지, 마찬가지로 12월 말 끝나면 1월 25일까지, 25일 날을 이제 뭐 마감하는 기한으로 이렇게 박아놓은 거죠. 부가세 같은 경우는. 자, 일반 과세자는 이렇게 4번을 하는 거고, 자, 그리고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는 뭐 규모도 영세하고 개인 사업자들이니까 요 1년에 한 번 과세기간 1년치를 다 합쳐서 1월 25일까지 신고해라. 1년에 한 번만 해도 괜찮다 라고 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특수한 경우 보시면 신규 사업자 같은 경우 우리 사업 개시일 또는 사업자 등록 신청일이 있을 수 있죠. 내가 아까 뭐 4월 중순에 시작했다고 했죠. 4월 중순에 4월 뭐 15일에 시작했어. 근데 사업 개시일인데 사업자 등록 신청일을 요때 할 수도 있고 요때 할 수도 있고, 언제든지 간에 그 요 두 개 중에 빠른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6월 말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이거를 과세기간으로 보는 거예요. 최초 과세기간. 그리고 이거 끝나고 나서 7월 25일까지 신고 납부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폐업자 같은 경우 과세기간 이렇게 내가 이거 지우고 이렇게 하다가 요때 뭐 한 5월 20일 날 폐업을 했어. 그럼 과세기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겠죠. 그리고 마지막 과세기간이 되는 거지. 그리고 신고 납부 기한은 여기서 플러스 25일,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우리 세법에서는 매달 25일 날까지 마감하기로 약속을 해놨다. 그래서 플러스 25일 하면 뭐 날짜가 이상해지니까 폐업한 달에 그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6월 25일까지 신고를 하면 되겠지. 5월 25일은 그럼 왜 5월 25일 날 해도 뭐 5월 25일로 안 해놓죠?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이러면은 그 당월에 25일로 해놓으면 뭐 5월 뭐 28일 날 하면 폐업을 했으면 과거에 신고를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다음 달 폐업했을 때 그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 납부를 해서 영업 접어라 라고 하는 거죠. 마무리해라. 자, 이렇게 되고, 간이랑 일반 전환할 때 이게 보면 우리가 장사가 잘 되다가 간이었는데 내가 뭐 갑자기 매출이 팍 늘어가지고 일반으로 전환이 됐어. 아니면 그 반대가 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올해가 예를 들어서 X1년이다. X1년에 내가 장사를 했는데 공급 대가가 기준금액 이걸 넘었어. 자, 요게 이렇게 넘었어. 그러면 이게 1년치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 부가세는 6개월 단위로 보통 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일반 과세자로, 아니 간이과세자로, 여기는 간이었어. 내가 간이었는데 근데 장사가 되게 잘 돼서 매출이 1억 400을 넘은 거야. 그러면 세무서에서 이걸 보고, 야, 너 매출 넘었으니까 일반으로 바꾸자. 그래서 요때 일반으로 전환이 돼요.
7월 1일부터 그 다음 해. 여기는 일단 여기가 간이었는데 여기 되자마자 일반으로 바뀌지는 않는다라는 거. 왜냐하면은 이 바뀌는데 시간이 필요하고 검토를 해야 되니까 집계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집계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이 6개월의 기간을 두고 검토를 해요. 검토를 해서 일단 여기까지는 간이가 유지되고 기존 게 유지되고 7월 1일부터 일반으로 바꾼다. 근데 이것도 그냥 6개월만 가는 게 아니라 그 이듬해 6월 말까지는 계속해서 일반으로 간다. 바뀐 걸로. 그래서 바뀌고 나선 또 최소 1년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1년의 공급 대가가 1억 400만 원에 미달하거나 그 이상이 되는 해, 여기 같은 경우는 그 이상이 된 거죠. 그래서 그 해의 그 다음 해의 7월 1일부터 그 다음 해, 그러니까 X2년이 되겠지. X2년의 7월 1일 이때부터, 그리고 그 다음 해 X3년의 6월 30일까지 한다. 그래서 간이에서 일반 또는 일반에서 간이로 변경할 때는 7월 1일부터 최소 1년간은 변경 후 과세자 적용을 받게 된다는 뜻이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간이하다가 갑자기 1월 그 다음 해 1월 1일부터 일반으로 바뀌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 이때는 6개월 텀을 두고 이따가 7월 1일부터 전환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 문제를 좀 살펴보면 과세기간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사업 개시 이전에 사업자 등록 신청을 했대. 그러면은 과세기간은 그 신청한 날로부터 신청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까지로 하죠. 사업 개시일이나 등록 신청을 했으면 그 빠른 날부터 시작을 하는 거다. 그러면은 사업 개시일 이전에 등록 신청했으니까 그 신청한 날부터 이제 스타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오케이고, 우리 폐업했을 때 과세기간은 폐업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개시일로부터 폐업일까지로 한다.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지. 개시일로부터 폐업일까지가 과세기간이다. 그리고 폐업자 경우 폐업일이 속하는 과세기간 종료일로부터 25일 이내 확정신고를 해야 된다. 아니죠? 이건 너무 늦어. 이렇게 가면 확정신고 이렇게 되면 이제 너무 늦고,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뭐 1월 초에 폐업을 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뭐 과세기간 1기 과세기간 종료일 6월 말해가지고 7월 25일 이때 해야 되는데 이러면 너무 늦잖아요. 그러니까 1월에 예를 들어서 폐업을 했다. 그러면은 그 다음 달 25일까지 2월 25일까지 신고를 해서 끝내야겠죠. 그래서 얘가 좀 틀렸고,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12월 말, 얘도 맞고. 자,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고, 우리 과세기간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간이과세자 1월 1일부터 12월 말 오케이고, 폐업했을 때 폐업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개시일로부터 폐업일까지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얘도 오케이고, 일반이 간이로 변경됐어. 그럼 변경되는 해의 간이과세자 과세기간은 7월 1일부터 10월 말까지다. 이렇게 되죠. 일반에서 간이로 가든, 우리 얘기했잖아. 간이였다가 요때 기준금액, 요때 뭐 일반이든 간이든 간에 간이로 상정을 하면 기준금액이 넘어가지고 실시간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요 6개월간 검토를 한 다음에 7월 1일부터 바뀐다라는 거. 그래서 일반에서 간이로 변경됐어. 그러면은 변경되는 해의 간이과세자 과세기간은 일반에서 간이로 되니까 간이로 바뀌는 거는 7월 1일부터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맞는 얘기고, 간이가 일반으로 변경됐어. 그럼 변경되는 해의 간이과세자 과세기간은 간이가 일반으로 변경되면 간이과세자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6월 말까지지. 그리고 7월 1일부터는 일반으로 바뀌는 거죠.
얘가 지금 틀린 얘기지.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간이과세자 과세기간은 6월 말까지, 6월 30일까지고, 일반 과세자는 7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 이렇게 되는 거다. 자, 과세기간 설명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간이과세자 1월 1일부터 12월 말, 오케이. 폐업했으면 폐업일에 속하는 과세기간 개시일로부터 폐업일까지, 얘도 오케이고, 일반이 간이로 변경됐어. 그 변경 이후 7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에 대해서 간이를 적용받죠. 일반은, 그래서 일반이 간이로 변경되면 변경 이후에 7월 1일부터 10월 말까지 그 해에 적용, 그 해에 한해서는 그때까지 간이가 되는 거고, 간이가 일반으로 변경이 되면, 간이가 적용되는 기간은 1월부터 6월 말까지고, 그 다음에 7월부터 일반이 되는 거죠. 자, 이 뜻이다. 그래서 3번 얘가 지금 틀렸고, 신규 사업 시작했을 때 사업 개시일부터 그날이 속하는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뭐 그냥 당연한 얘기고. 자, 그래서 3번이 답이 된다. 과세기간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일반 과세자 과세기간 제1기 상반기 그리고 제2기 하반기 1년을 두 개를 쪼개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 과세자가 4월 25일에 사업자 등록 신청하고 실제 사업 개시일은 5월 1일이다. 그러면 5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가 최초 과세기간이 되는 게 아니죠. 사업자 등록이랑 사업 개시일 중에 빠른 것부터 시작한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4월 25일부터 시작해야지. 그래서 얘가 지금 틀린 것으로 보이고, 간이과세자 과세기간은 원칙적으로 1월 1일부터 10월 말까지죠. 그리고 폐업했을 때 과세기간은 폐업일에 속하는 과세기간이 뭐 개시일로부터 폐업일까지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래서 4번에 2번이 답이고, 우리 X5년 2기 부가세 확정 신고 기한으로 옳은 게 뭐냐? 자, 이 사람 4월 25일 1기 예정신고 납부를 했죠. 그리고 7월 25일 1기 확정신고 그리고 납부를 했어. 근데 8월 20일 날 폐업했으면 그 달 다음 달 25일까지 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X5년 9월 25일 이때까지 신고하고 끝내야지. 자, 계속해서 우리 납세지 보실게요.